억울하면 네가 직접 복수해.
너도, 너도 복수해야지.
뭔 복수?
사기당해서 억울하다며? 내가 다 해결해 줄 수 있는데.
어떻게?
같이 가보면 알아.
안녕하세요. 사와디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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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추워요. Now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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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게. 낙낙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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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낙. 음.
아빠요. 잽.
잽? 잽?
잽. 잽.
잽. 잽. 응.
잽. 아빠, 아빠.
아빠, 아빠 잽. 응.
응. 다시 만나요. 잠깐만.
다시 만나요. 조금만. 말리.
응?
스와이.
스, 스와이?
스와이 말리.
스와이? 나 예뻐요? 예뻐?
말리. 선물.
디, 디오르, 디오르? 디오르? 아, 디오르! 찌, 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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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찡?
찡? 진짜?
디오르 찡, 찡?
<laughs> 진짜? 말리. 내가 해줄게.
아? 아.
와, 말리. 스와이. 스와이.
이거 말리까?
말리 거.
목걸이 좋아. 오빠, 오늘 핫 마사지 서비스
응. 허브 마사지 서비스?
서비스 서비스.
서비스? 스.
야!
비 맞은 생, 비 맞은 생지야 뭐야. 이게 어떻게 왔냐?
어떻게 오긴. 남의 몸 빌려서 왔지.
그건 또 뭔 개소리야.
확인 좀 하자.
확인? 무슨 확인?
너 나 사랑하긴 했니?
사랑? 많이 했지. 그러니까 결혼까지 생각했었고.
그런 놈이 결혼식 앞두고 내 친구랑 호텔을 가니?
그건 운명이라고 얘기를 했잖아. 겨울 지나 봄이 와도 숙명처럼 다가오는데 내가 무슨 수로 막냐? 그리고 감정이 식었는데 질질 끄는 것보단 나아. 그나마 넌 오래 만나준 거야.
미친 새끼. 너 나 죽은 건 알아?
죽어? 네가 죽어? 아, 그래. 네가 죽는다고 치자. 그건 네 멘탈 문제고 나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. 우린 끝났으니까. 피, 니, 시.
개새끼. 진심이 담긴 사과 하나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?
사과. 그래, 사과할게. 운명을 거스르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합니다. 됐냐?
너 같은 놈을 선택한 게 후회된다.
어차피 인생은 선택과 후회 연속이야. 네가 선택한 거니까 혼자 마음껏 후회하시고 제발 좀 지척거리지 말고 좀 꺼져.
죽여버릴 거야.
죽여?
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관심도 없는 새끼를 사랑했다는 게 얼마나 족같은 줄 알아? 내가 아니라 네가 죽었어 해.
죽여. 죽여봐. 죽여보라고 미친년아. 죽여.
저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네.
아, 광고처럼 빨리 와. 야, 꺼져. 가라고. 어? 네가 죽든 말든 나랑 상관없으니까 제발 질척거리지 말고 좀 꺼져줄래?
내 몸에 손대지 마!
먼저 파혼하자고 한 건 너잖아, 이 병신 같은 년아. 왜? 헤어지고 나니까 막 꼴려? 아랫도리가 막 지금지금하디? 이런 병신 같은 같은 년이.
아이, 아이, 이, 이 칼로 난 상처는 아무래도요. 이 말로 난 상처는 잘 안 아물거든요.
멋있는 척이야, 이 신발. 주먹이 아무리 볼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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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왜 내 말을 못 믿어?
야, 그러니까 지금 죽은 애가 문 앞에 있다는 거잖아. 그게 넌 보이는 거고, 그치?
그렇다니까? 아니, 아빠 진짜 안 보여?
보여. 정말 보여. 진짜 보여. 여기 앉아. 어, 여기 앉아있네.
서 있거든.
그래서 내가 신당 밖을 못 나가는 거야.
죽지 말걸. 죽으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.
복수해. 그래, 너 귀신이잖아. 복수해.
자살한 귀신은 복수도 못해.
아니, 왜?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다 복수하던데.
영화는 영화일 뿐. 사후 매뉴얼이 그래.
사후면열? 저, 진짜 그런 게 있어?
대화가 들려? 아, 내가 어쩌다 신발을 샀을까? 명품에 눈 멀어서 널 만난 뒤로 내가 진짜 꼬인다 꼬여. 음. 내가 대신 복수해줘? 그 새끼 어떻게 해줄까?
죽여줘.
저, 저 죽여? 미, 미친 거 아니야? 야, 중고거래 때문에 우리 딸 감옥 갈 일 있어? 자고로 살생은 어, 저, 저기 이승에선 감옥, 죽어서는 지옥이야.
아빠, 아, 얘 좀 어떻게 좀 해봐.
야, 뭐가 보여야 어떻게 하는 말들을 할 거 아니야.
아, 그 새끼가 그 새끼라고.
어. 내 신발 훔쳐서 너한테 판 놈.
음, 오케이.
너 자살하게 만든 장본인은 그 도장을 다닌 거고?
음.
네 문제가 해결되면 내 문제도 해결된다는 게 그 말이었어?
그렇지.
나한테 물건 판 새끼는 괘씸하긴 졸라 괘씸한데 죽이는 것까진 아닌 것 같고, 너 사정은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고, 그래서. 음...